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는 짧은 선하고 긴 선, 짧은 끈하고 긴 끈을 줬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선생님이 이 작업하는 걸 쉽게 인식하기 위해서 짧은 끈을 우리 붉은색 계열의 요 스티로폼으로 만든 끈으로 생각하시고요. 요 파란 거를 긴 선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어, 이 짧은 선은 우리 이제 손목을 감쌀 그 기둥이 될 부분이고요. 요 긴 선이 좌우로 가면서 이제 매듭을 짤 건데요. 요게 이렇게 십자가 형태로 해서 짜는 겁니다. 어, 이렇게. 근데 이렇게 선을 끼웠을 경우에 위에 끈이 반드시 아래 깔리게, 왜 그러냐면 혹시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또 이쪽으로 왼손잡이라서 이쪽으로 하는 친구가 있겠죠. 그렇게 하더라도 항상 위에 거는 아래에 깔리게 이렇게 두, 두, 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어, 처음에 시작 단계 모양이고요. 자, 이렇게 됐다가, 자, 일 단계는 얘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위로. 위로 올라왔죠. 그 다음에 두 개를 들으면 이 올라온 게 제일 아래로 가게 됩니다. 아래로. 그죠? 그래서 반대편 링으로 나오게 되죠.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나옵니다. 그러면 얘가 어, 양쪽을 이렇게 잘 당겨주면은요, 이렇게 어, 점이 생겨요. 음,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세로로 된 점이 생기죠. 그죠? 확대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 큰, 이 스티로폴로 된 이 끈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이제, 어, 얇은 슬림 매듭 팔찌끈으로 어, 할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점이 생겼으면 이 점이 생긴 거에 어, 붙어 있는 끈을 다시 아까 라운드를 만들어 줍니다. 위로 올라와 있죠. 그럼 아까 우리 처음에 했던 것처럼 얘가 또 다시 위로 올라와요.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어떻게? 들어서 아래로 해가지고 음, 아래에서 위로 반대편 링으로 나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를 짜게 되면요, 보세요. 이렇게 짜게 되면 음, 반대편에 또 생겼죠. 자, 그럼 여기를 또 이렇게 합니다. 라운드를 만들어줘요. 항상 세로가 만들어진 그 자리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는 위에 있죠. 최근에는 여기가 된 거잖아요. 그죠? 여기 라운드를 만들어 주시고, 또 그 다음에 얘는 올라와서 아래로 해가지고 일로 오시면 또 반대편에, 어, 반대편에 또 생기게 되겠죠.
자, 여기 보셨죠? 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짜는 겁니다. 왔다 갔다. 자, 이렇게 해서 새우가 있는 부분을 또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게 평매듭이라고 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매듭이고요. 여러분들은 요걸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 평매듭을 잘 익히신 친구들은 다음 매듭 응용하기도 편하고, 이거는 그 팔찌의 연결부에 다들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어, 능숙하게 숙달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역시 여기가 생겼죠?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위로 올려가지고, 어, 아래로 해서, 어, 이렇게 해서 나오면 되겠죠. 자, 이게 바로 평매듭입니다. 자, 스티로폴로 하는 여러분들의 매듭의 어떤 형태는 이렇게 하는 거는, 어, 기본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들, 어, 실이 짧은 실하고, 어, 긴 실이 준비가 됐을 겁니다. 그죠? 긴 실 두 개가 준비가 됐을 겁니다. 아까 앞서 영상에서 본 것처럼, 앞서 영상에서 본 것처럼 이 짧은 거라고 긴 게 필요한데, 이 짧은 거는, 어, 팔찌를 감는 기둥 역할을 하죠. 그래서 얘를, 어, 끝에를 테이프가 있으시면 이렇게 한번 고정을 시켜주시고 하는 게 좋습니다. 고정을 시켜주시고, 자, 긴 게, 음, 들어가서 위에 게 아래 깔리도록 이렇게, 자, 위에 거 위에 올라와 있죠, 아래 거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위에 거를 아래로 올립니다. 그래서 이 아래 선만 올린 상태에서 손을 들어서 아래로 내려가서 반대편 링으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겠죠. 이렇게. 자, 이때 올라올 때 쭉 당길 때 여기가 변하면 안 돼요. 그래야 실의 길이가 같아지니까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얘를 당기면은 얘만 이쪽만 당기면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이쪽 양쪽 실 길이가 같아지겠죠. 거의 비슷해지겠죠. 아니 뭐 이 정도 차이는 괜찮습니다. 어차피 끝부분 잘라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킨 다음에 얘는 항상 젓가락처럼 쭉 뻗은 상태에서 어, 여러분들 너무 음, 느슨하면은 견고함이 떨어지면 제품의 값어치가 떨어져요. 그래서 얘를 꽉 가능하면 짧게 잡고서 꽉 쫙 손, 손톱을 위로 올려주기도 하고요. 점 있는 부분을 또 만듭니다. 점 있는 부분을 만들고 이 아래는 이걸로 끝이에요. 자, 위에 게 또 올라오자마자 아래로 내려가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자, 당길 때 역시 선을 좀 짧게 잡아주시고 여기가 견고하게 갈 수 있게끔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또 이쪽에 점이 생겼습니다. 그죠? 그럼 저쪽에 생겼으면 여기다 또 대주고, 또 얘를 이렇게 위로 올린 상태에서, 그죠? 아래로 내려와서 이쪽으로 나오면 되겠죠. 이렇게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앞서 본 그 두꺼운 선으로 했던 거랑 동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계속 짜되 얘가 반드시 쭉 젓가락처럼 쫙 뻗은 상태에서 가까이 붙여서 위로 올리시면서 이렇게 견고하게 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올리셔서 가까이 붙여서 쭉 가까이 붙여서 짧게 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점 있는 부분은 항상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세로로 된 점, 얘 만들고 끝. 자, 위에 게 올라오자마자 아래로 내려가서 아래에서 위로 나오시면 돼요. 그죠? 역시 양쪽을 바짝 붙여서 짧게 잡아서 쭉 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해 볼게요. 자, 이때 이 모양을 음, 자, 이렇게 하면서 얘가 쭉 네모나게 올 수 있게끔 이렇게 가지런하게 만들어 주고요. 여기 뭐 붙이는 게 불편한 친구는 안 붙여도 상관없는데 붙이고 하는 게 훨씬 더 어, 당기는데 심하게 당기지 않아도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반듯하게 계속 짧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다 짜셨으면은 얘를 풀는 상태에서 아마 그 준비된 라이터가 있을 겁니다. 준비된 라이터로 작업을 하시는데, 여기 너무 짧게 자르지 마시고 요 정도 남겨 놓은 상태에서요. 얘를 라이터는 켜고 실이 다가가야 돼요. 실이 다가가서 이렇게 좀 대고 있으면 녹습니다. 그러면 쇠 부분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본드처럼 마감질이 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짧게 말고 좀 남아있, 남아있게끔 요 정도 남아있게끔 하시고, 라이터를 먼저 켜시고요. 똑바로. 그죠? 불이 손에 닿지 않게. 그 다음에 실이 가서 이렇게 작업을 하십니다. 자, 요거는 아마 그 라이터 관련해서 요 마감질 하는 거는 해주는 사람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자기 팔목의 사이즈를 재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팔목의 사이즈를 잽니다. 그럼 여러분들 사이즈가 요거예요. 그럼 아마 이 끝을 아마 둥그렇게 놔뒀을 겁니다. 그럼 얘를 쭉 잡아 당기면 길이가 조절이 돼요. 이렇게. 자, 여기 줄어들었죠. 여러분들의 힘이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를 돌려서 한번 묶어주는데, 자, 이 부분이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를 이렇게 돌려묶기를 해서 요만큼만 남게, 너무 구멍이 커도 안 되고요. 매듭이 하나 간, 간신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이 정도로 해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줄이 이렇게 길면은 길이를 조절, 잡아서 쭉 당기면요, 이게 왔다 갔다 합니다. 가움 심지만 빼고 위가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그죠? 조절이 가능한 거죠. 자기 손목에다 맞춰야 되는데요. 당겨서, 이렇게 당겨가지고, 자, 당겼죠?
저희는 자기 손목에다 대고, 음, 이렇게 대보시면 여기까지 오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음, 여기서 끝이 납니다. 그럼 여기에서 매듭이 하나가 더 져져야 돼요. 그죠? 여기서 매듭이 져지는 거죠. 여기서 손목을 싹 감고 여기서 매듭이 져지면 여러분들 팔목에 맞는 사이즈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서 아주 자르기 전에 한번 더 해보세요. 그래서 아까 했던 구멍에다가 이 양쪽 끝을 이렇게 넣어줘 보시면은 이렇게 넣어서 손을 이렇게 넣어가지고요. 그죠? 음, 얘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손목에다 대고 이 구멍에다가 얘를 넣어줘 보시면 아마 이 매듭이 걸릴 거예요. 매듭이 구멍 안으로 혼자 잘 안 되네요. 음. 자, 구멍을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매듭이 구, 구멍 안으로 쏙 들어가시면 걸려서 안 빠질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음, 우리가 여기 연결 장치를 음, 액세서리 없이 만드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빠지지가 않아요. 그죠? 빠지지가 않고 손목이 좀 요 정도 여유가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죠? 자, 이게, 이게 여러분들 사이즈입니다. 절대 빠지지가 않아요. 구멍을 잘 조절하시면 음, 빠지지가 않습니다. 다시 풀으셔가지고 이게 내 사이즈가 됐다 그러면 얘를 한번 잘라 주셔서 이만큼 토끼 귀처럼 좀 남겨 놓으시면 나중에 요 고리 집어넣을 때 편해요. 뭉치로 남는 것보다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자, 여러분들 이렇게 팔찌가 완성이 된 거고요. 아니, 이제 여기다 액세서리를 단다. 음, 추가로 액세서리를 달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아마 그 조그만 링이 아마 준비가 됐을 거예요. 그러면 음, 반지를, 오링 반지를 이용해서 괜찮고, 이렇게 링을 벌린 상태에서 가운데 부분에, 가운데가 제일 낫겠죠? 뭐 난 조금 뭐 언밸런스로 이쪽 왼쪽이 좀 치우치겠다. 왼쪽에다 이렇게 고리를 걸고, 어, 여러분이, 어, 지어진 그 액세서리를 여기에 놓고, 마감질을 합니다. 이렇게. 아마 이 장비는 여러분들 다 준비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그래서 완성을 하시면 되고요. 팔목에 끼실 때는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그래서 대고, 어, 아까 만든 우리 구멍에다가 음, 얘를 살짝 대놓고요. 그래서 아까 좀 남겨놓은 게 이래서 남겨놓은 겁니다. 이렇게 좀 어, 넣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잠겨야 걸릴 수 있는 크기가 돼야 나중에 착용하고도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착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